와, 씨. 진짜 그냥 씨발 병신 새끼야.
제 담벼락에 붙어있어요.
담벼락에 있어요.
지금 보는 방향 맞아요. 네, 그, 거기.
이, 예, 이번님. 예. 두 명 있어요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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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나이스.
뚝배기 두 대 맞았는데 이게 왜?
한 명이 오른쪽으로 붙어, 붙어주면 될 것 같은데. 오, 나이스
오른쪽으로.
어, 나이스다.
수류탄. 아, 수류탄 아니구나.
연막탄이군요. <laughs>
저 붙으시면 될 것 같은데, 한 명.
몇 명인지 몰라가지고.
세 마리.
한 명, 일단 한 명 있을 거예요.
세 마리.
담벼락.
다음에, 다음에. 나이스.
어, 나이스.
바로 킬이네?
나이스. 둘 다 잡았어요?
부스스 미친.
뭐 회복품 드려요. 기절인데? 어, 여기 기절 있다네. 자기장 걸렸네요.
차, 차. 차 온다, 차 온다. 어, 나이스.
와우.
왔다, 왔다. 어, 나이스.
와, 개피, 개피, 개피. 완전 초개피. 나이스. 아, 이게 안 죽나.
나이스, 나이스.
야, 너 바로 살린다. 야, 돌, 돌아봐, 돌아봐, 뒤로. 뒤로 쭉 돌아. 봤냐?
와.
야. 어, 걔 기절.
기다려봐. 나 지원, 나 지원 사격 할 수 있을 것 같거든. 이 정도면.
둘 기절. 라스트 하나. 셋 컷. 어, 다 컷.
여기 앞에 사람. 뭐야?
기절 하나.
아, 살리겠다.
하나 붙는 중. 아, 이게 안 죽어. 기절. 하나 잡았고.
왼쪽, 왼쪽 방.
너킬 들어왔다. 친구 하나 온다. 친구 온 거 기절.
친구 온 거 기절? 그럼 내려오겠다.
둘 다 컷.
둘 다 컷이라고?
응, 둘 다 컷.
회원님의 선불 이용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
킬.
일단 이쪽으로 내려오면 돼. 아!
야, 씨발, 여기.
다, 다, 다 막았는데.
나도 반응 속도 지렸고요.
맞아.
확인. 하나 기절. 둘 다 컷.
아, 우리 쪽으로 오는데?
어.
나가, 나, 나가, 나가야 돼. 나가야 돼.
야, 킬.
나이스, 바로 킬. 지금은 없어. 일단 없어.
아, 뒤에 킬. 뒤에 킬. 뒤에 킬. 어, 길리가 살았네.
또 있다. 나이스. 일 대 이다.
내 앞에도 하나 있다. 내 앞에 바위에. 이거 안 쏘, 쏘지 말까?
몰라, 한 명 죽일 것 같거든? 기절?
아니야, 킬이야, 바로.
아, 일단,
저기 있다, 하나.
아, 얘,
아, 킬. 연막 너가 뿌렸어? 야, 여기 긴다. 저기 뛰, 저기, 저 연막에서 나오고 있어.
잠깐만.
저 킬, 바로 킬. 야, 저기 앞에, 저 앞에.
아, 아.
기어다니는 거. 나이스! 오케이.
그러니까 내가 먼저 갈게. 화면 기절?
하나 일 층.
뭐 일 층이야.
어, 뭐야. 일 층 사운드, 일 층 사운드 들렸는데? 위에, 위에. 얘 킬.
어디, 어디? 킬? 킬?
어, 얘는 바로 킬.
바로 킬?
애들 더 있다, 근데.
일어서면은 잡을 수 있거든?
개피. 킬. 와.
나이스. 잘했다. 아! 한 명, 한 명. 나이스.
아, 아, 잠깐만. 아, 씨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나이스. 나이스.
잡았다, 씨발.
나, 나, 나 존나.
제가 더 빠른데?
야, 너, 나 총, 총도 없고.
오, 오, 씨발, 뭐야.
나이스. 뭐야? 권총으로 잡았어?
아, 씨발.
천천히, 천천히, 제발.
아, 씨발, 씨. 아, 씨발, 이 새끼.
아, 나 총이 없어. 총 있으면 바로 가는데. 어, 총 있다, 총 있다. 간다.
삼, 사, 오. 죽어, 씨. 씨발, 새끼야. 잡았어.
뭐야?
와. 잡았어, 잡았어.
아. 나도 보이는 각인데. 어, 나이스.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 내 쪽으로 와. 가지 말고.
저 위에도. 너가 그쪽 봐.
저기 두 명 기절이고 한 명 살아있고.
저쪽도 하나 기절.
바로 아래?
여기, 여기 삼백사십오.
아, 저기 두 명 다 살렸나?
아, 갈라이펜.
뛰어야 돼, 뛰어야 돼. 왼쪽으로, 왼쪽, 왼쪽, 여기, 여기, 여기 집. 화면 기절, 집 안에도, 어, 한 명 기절. 아, 나
야, 내려올 수 있냐?
어, 내려올 수 있.
어, 밑에 있어. 아파트 삼 층.
아, 사배율 존나 먹고 싶다.
<laughs> 존나 웃겨, 저 새끼 기절.
어, 반대쪽 일자라니.
하나 기절. 이 새끼 킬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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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붙었어, 붙었어, 뭐야.
아, 나 살려줘.
들어가. 어디, 어디. 어디, 어, 씨발, 어디, 어디야. 씨발, 나 못 봤어.